안녕하세요. 박소정입니다. 어, 저는 오늘 제 취미 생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저는 평소에 비누 만드는 거를 자주 하지는 않지만 가끔씩 하고 또 제가 직접 사용하고 또 주변 분들한테 선물하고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비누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 비누 베이스, 그리고 모양을 내는 몰드,
그리고 비누를 자르는 커팅칼, 그리고 글리세린, 그리고 색깔을 내는 입욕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을 내는 오일.
이렇게까지가 준비물입니다. 비누를 제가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짠! 이렇게 귀여운 신발도 있고 귀엽죠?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다섯 개 정도 되니까 저도 사용하고 제가 주고 싶은 사람한테 선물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